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을 가진 나라 TOP10. 일 위 뉴질랜드. 첫 번째는 뉴질랜드. 웅장한 산과 맑은 호수가 어우러진 천국 같은 곳입니다. 이 위 아이슬란드. 두 번째는 아이슬란드. 화산, 빙하, 폭포가 가득한 독특한 자연을 자랑합니다. 삼 위 캐나다. 세 번째는 캐나다. 광활한 국립공원과 아름다운 호수들이 매력적인 나라입니다. 사 위 스위스. 네 번째는 스위스. 알프스의 경치와 푸른 초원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. 오 위 노르웨이. 다섯 번째는 노르웨이. 피오르드와 북극광이 빚어내는 환상적인 풍경이 유명합니다. 육 위 호주. 여섯 번째는 호주. 대보초와 다양한 생태계가 있는 자연의 보고입니다. 칠 위 칠레. 일곱 번째는 칠레. 아타카마 사막과 파타고니아의 경치가 매력적입니다. 팔 위 일본. 여덟 번째는 일본. 사계절의 아름다움과 독특한 자연경관이 돋보입니다. 구 위 페루. 아홉 번째는 페루. 마추픽추와 안데스 산맥의 경치가 인상적입니다. 십 위 남아프리카 공화국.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. 사파리와 아름다운 해변이 매력적인 곳입니다.